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피르마체인 코인의 오 분 봉상 세력들 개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강한 매수세가 유입된 캔들의 눌림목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한다면 저점 매수 관점에서 단타 전략 오늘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미보유자분들 저점 매수, 기존 홀더분들은 추가 매수 관점으로 오늘 영상 잘 이용해서 물량 확보하시고 기술적 반등 구간에서 단타 수익 목표가 전략 함께 분석해 가시기 바랍니다. 그제 본격적인 피르마체인 코인에 대한 구월, 시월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에 대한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팔월달, 구월달 비트가 조정받으면서 지금 수익을 못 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월에 조금 강했던 에이브 코인에 대한 타점 구월 사일에 공략을 해드렸고요. 십육만 육천 원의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 자, 여기서 이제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가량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 그 전에도 제가 똑같은 코인의 타점을 십육만 삼천오백 원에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일에도 십육만 삼천오백 원 가격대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략을 해드렸는데요. 자, 여기서도 동일하게 과거 상승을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십 퍼센트, 십사 퍼센트, 도합 이십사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노려볼 수가 있었고, 자, 이때는 제가 다른 코인들 타점 잡아드리느냐고 에이브 코인의 재공략 타점을 노려보지 못했으나 공략했다면 또다시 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이 박스권 등락 안에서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복적으로 매수하기 좋은 구간들이 왔을 때 십에서 십오 퍼센트가량 단타로 수익을 반복적으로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어, 비트코인이 완전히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전환되기 전까지 이런 알트코인의 파동, 단기적 이런 파동을 잘 이용해서 반복적으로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저점 매수 고가 매도 전략을 세워나가야 된다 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구월 이일에도 에이브코인 단타 성공, 그리고 구월 사일에도 에이브코인 단타 성공, 그리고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에서 같이 눌림목 자리 급등 코인들 타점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급등을 의미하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이번 주에도 네, 무너졌다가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오기 시작하는 코인들에 대한 상승 divergence의 타점들 잘 선별해서 공략, 공략주로 여러분들께 오늘의 코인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문자 남기셔서 종목 선정과 타점들 같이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비트코인이 칠월 초까지 무너졌다 반등하고 팔월 초까지 무너졌다 반등했고요. 그리고 구월 초까지 무너졌다가 이번 주 씨피아이, 피피아이 지수 발표 앞두고 이제 사만 구천 불, 오만 이천오백 불을 깨지 않으면서 반등한다면 구월, 시월 중 위로 상방 육만 오천 달러에서 칠만 달러까지 상승 가-, 가능, 가능성 열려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십일월 달 초에 미국 대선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라는 정책을 이제 티비 토론에서 발표하고 이때까지 그 기대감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된다면 비트코인을 어, 누가 매집할 것이다. 미국이라는 국가가 전략 자산으로 비축해 놓을 것이다. 금을 이제 유사 사태 대비해서 모아 놓듯이 이제 원유를 비축해 놓듯이 식량을 비축해 놓듯이 미국이 범죄로 범죄 수익으로 환수한 비트코인을 시장에 내놓지 않고 그냥 홀딩하겠다. 네, 이 부분이 어쨌든 비트코인의 특급 호재로 작용될 수 있다. 뭐에 따라서? 미 대선 결과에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 구월, 시월 이 기대감으로 다시 한번 이 고가까지 상승하는지 아니면 돌파하면서 새로운 폭등 랠리를 만들어내게 되는지 관심 있게 모니터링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피르마체인 코인의 세력들이 돈을 써서 가격을 끌어올린 자리가 약 사십이 원 자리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는 사십사 원 이하 가격, 조정 시 분할 매수로 접근 가능하다. 그리고 기준 캔들 사십이 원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조금 더 지지선을 늘려서 잡고 대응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구월달 저점자리 약 삼십팔 원짜리를 마지노선 잡고 사십이, 사십사 눌림목자리 반등할 때 단타, 사십이 깨면 짧게 대응했다가 삼십팔에서 반등할 때 저점 매수 혹은 추가 매수로 대응 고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오늘 피르마체인 코인에 사십이 원과 사십사 원짜리가 매수하기 좋은 가격이다. 그리고 밑으로 손절가 마지노선 삼십팔 원까지는 버텨볼만 하다. 이렇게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시간 분봉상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브리핑 드리면, 자, 이번에 만들어진 단기 저점, 고가, 저점 가격을 토대로 이제 목표가 전략을 세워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조금 더, 더 타이트하게는 저점, 고점, 저점, 고점, 저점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이걸 네 시간 분봉상 보면은, 네, 여기서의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자, 지금 이제 돌파하고, 돌파 시도하고 있는 사십육, 사십칠 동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위로 상방 오십이 원, 그리고 이제 오십이 원짜리 돌파하고 추가 시세 기록하면 목표가 전략 육십 원짜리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오십이 원과 육십 원 가격대를 지금 돌파하지 못하고 이탈하고 저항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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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항받으면서 무너졌는데 그 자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오십이 원과 육십 원짜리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우리 피르마체인 코인의 상방 약 육십구 원, 그리고 이제 육십구 원짜리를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 기록하면 이제 위로 여기 팔십칠 원짜리가 이제 목표가 매물대가 되고, 그리고 그 자리를 돌파하고 더 높은 수준대까지 상승을 기록한다라고 가정한다면 추가 목표가는 백십 원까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도 피르마체인 코인이 백십 원짜리 돌파하고 폭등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이탈하고 돌파하고 이탈하고 돌파하고 지켜주고 지켜주다가 나중에 그 자리를 최종적으로 이탈했고요. 그리고 이탈한 이후에 이 백십 원 가격대를 저항받고 급락 돌파 못하고 잠깐 돌파했다가 이탈하고 다시 저항받으면서 무너지고 다시 오랜 시간 동안 이 가격 돌파하지 못하면서 차익 떨어지면서 크게 가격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중장기 관점에서 연말 연초 크게 보면 팔십칠, 백십까지도 피르마체인 코인은 폭등 가능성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급등과 급락 이후에 얼마나 강한 거래량이 들어오는지에 따라서 세력들이 그들이 고점의 물량을 정리하기 위한 파동을 백십 원까지 만들어낼 가능성 염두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지금 자리에서는 위로 오십이 돌파 체크, 육십 돌파 체크하시고 이 자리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다면 단기적 관점에서는 육십구, 팔십칠, 그리고 백십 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렸으니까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이용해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어, 오십에서 백 퍼센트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이십 퍼센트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 수익, 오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단타로 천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어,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